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도미니언 챔피언 공략 아칼리 편 두 번째 시간인데요. 공교롭게도 발음이 꼬이네요. 양쪽 팀에 지금 아칼리가 전부 있어서 미러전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스킨은 달라서 구별은 할 수 있겠네요. 여기 보이시는 그 Fonen님의 아칼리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전판은 팀이 전체적으로 말리면서 압도적으로 패배를 하셨습니다만, 그래도 그 마지막 결과 분석을 했을 때 디양이 아칼리가 가장 높았거든요.
걸 환영.
결국은 아칼리는 자기 몫은 그래도 했다, 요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이번 편에서 보겠습니다. 지금은
30초.
보편적인 데미지는 물리 데미지가 위주고 이제 암살 데미지가 마법 데미지인데, 지금 아군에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탱커가 없어요. 탱커가 없어서 아칼리랑 결국은 아칼리랑 피즈랑 그 딜로 데미지로 찍어 눌러야 되는데 이게 어떤 모습이 <laughs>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은 전과 똑같이 여기 보이시는 거인의 허리띠를 메고 가고 계시고요. 공교롭게 양팀이 또 이즈리얼도 미러전이네요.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일방적으로 밀릴 수도 있어요. 일단은 탱커가 없기 때문에 상대 람머스를 저지하지 못하면 답이 없습니다.
파랑팀이 채석장을 점령했습니다.
아칼리 시각에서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는데, 자, 상대 아칼리는요, 고서 두 개에다가, 근데 상대 아칼리는 bottom 아칼리네요. 이러면은 좀 다르죠, 얘기가. 자, 지금은 은신이 아주 톡톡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상대팀에 볼 수 있는 그게 없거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아칼리가 먼저 어그로가 끌리는데, 아칼리의 아이템 선택 자체가 거인의 허리띠였기 때문에 오래 버텨준 거예요.
장을
그리고 다시 부활을 해서 올라가겠죠. 자, top에서는 람머스를 잡아냈습니다. 근데 bottom이 문제네요. 제이스가 아칼리한테 잡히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이거 백업하려고 두 명이나 내려왔거든요. 두 명이나 내려왔는데, 지금 판은 이제 전판하고는 조금 다르게 경력이 많지 않으신 분들이 다수 섞여 있는 판입니다. 이게 솔로 큐다 보니까 인원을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팀에 누가 들어오고 <laughs> 상대방 팀에 누가 들어오고 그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그렇다고 예전에 교차 중계했던 것처럼 이렇게 또 사람을 정해서 해놓으면은 또 공략으로서 이주공이 어디로 날아가죠? <laughs> 계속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이 공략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결국은 솔로 큐를 하실 건데 이런 환경에서 또 이 경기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아, 여기서 먹히는구나, 이렇게 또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솔로 큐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bottom이 상당히 재미있네요. <laughs> 또 이즈 궁은 또, 아, 이거는 바루스 맞추려고. 근데 맞추지 못했습니다. 이 양팀의 이즈리얼이 이제 서로 정조준을 날리다 보면은 이제 누가 누구 건지 헷갈리거든요.
점령했습니다.
아, 또 이런 재미가 있네요. 네. 상대 아칼리는 상당히 잘 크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이제 아군 아칼리는 지금 CS를 먹을 겨를이 없기 때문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타워 hugging하고 있죠. 타워를 지키기 위해서. 자, 이즈리얼이 궁을 쓰면서 이거 아칼리가 한번 들어가 볼만 하긴 한데요. 상대 이즈는 궁이 없고 지금 양념 잘 해놨어요. 아칼리가, 아, 근데 뭐 지키기만 해도 이득이다. 무리할 필요 없다. 그렇게 판단했을 수도 있죠. 예, bottom이 지금 아군 쪽으로 넘어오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근데 왜 람머스가 <laughs> 트리플 킬을 했을까요?
제압되었습니다.
6kill 차단.
퀘스트를 받았습니다.
아주 재밌는 도미니언입니다.
장을 점령했습니다.
람머스가 요즘도 협곡에서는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 역시나 도미니언에서는 강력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아칼리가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상대도 아칼리가 들어가요. 자, 근데 아군 이즈리얼은 잘 빠졌고 상대방 이즈리얼은 잡혔어요. 잡히고, 자, 추가로 킬을 획득하고, 여기서 아칼리와 아칼리의 대전. 그래서 이즈리얼이 뒤에서, 자, 아칼리가 보호막이 있어요. 보호막이. 무난하게 승리했습니다.
분명히 지금까지 상대방 아칼리가 2kill을 획득하고 bottom에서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잘 큰 상황이었는데, 이 노련한 이 Fonen님의 아칼리가 상대를 잡는데 성공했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이즈리얼의 상당한 일조가 있었고요. 방금 전투로 라일라이를 사는데 성공했고 장화까지 신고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아칼리가 과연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판이 나올 수 있을지. 물론 방금 전에도 멋진 모습이 나왔긴 했습니다만요. 그렇죠. 이즈리얼이, 자, 아군 이즈리얼이 좋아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중립이 되기 전에 들어가 봅니다만, 피즈가 좀 멀죠. 피즈가 멀어요. 피즈 잘 들어가서, 아칼리, 지금 이번에 상대방 아칼리가 잘했는데, 이제 bottom이 지금 멸망당하고 있네요. 자, bottom을 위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템트리는 전하고 동일하네요. 그 광휘의 검을
파랑팀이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올리는 테크 트리네요. 그래서 리치베인까지 갈 것 같습니다. 리신이 궁을, 아이고, 맞네요, 이거를. 이즈리얼 궁이 광역 스킬이다 보니까 도미니언에서 굉장히 멋진 <laughs> 모습이 많이 나오죠. 상대방 타워 점령을 끊는다던가, 점령을 할 때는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요. 자, 피즈가 이즈리얼을 노려봅니다만, 잡는 데는 실패를 했고, 아칼리가 광휘의 검이 나와서 올라갑니다. 점점 딜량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근데 bottom에서, bottom gank이 들어가서, Bottom이 고통을 많이 받네요. 람머스 때문에. 고통을 많이 받아요. 이러면은 람머스를 감안하고 계속해서 bottom을 찌르는 선택을 하던가 그래야 되는데요. 자, 아칼리 대 아칼리의 대결. 아칼리, 아칼리의 대결. 하지만 지금 람머스가 깽판을 놓고 있습니다. 람머스가 너무 강력하네요. 람머스가 캐리하고 있네요.
도저히 막을 수
top은 이즈리얼이 리신을 잡아야 되는데요. 죽네요. 하지만 이 장면 아까 어디서 본 것 같죠? 리신. 리신 잡히고 맙니다.
자, 중립에서, 자, 먹는데 실패했어요. 자, 이러면 보여요. 이게 타워가 중립이면은 서로 모든 팀의 은신이 다 보입니다. 중립이면. 옆에서 은신 거리면 안 돼요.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양팀에서 bottom을 다 버리고 전부 top으로 올라가는 상황인데요. 그러면 이 전투가 굉장히 중요한 전투가 됐거든요. 자, 일단은 먼저 아군의 이즈리얼이 먼저 공격을 잘했습니다. 근데 오리아나 뒤가 밟혔어요. 아, 이러면 오리아나 도망가느라 바쁘죠. 아, 결국은 피 하나 흘리지 않고 오리아나를 잡아냈습니다. 잡아내고 이즈리얼 잡아내고요. 아, 이즈리얼에서 기량 차이가 나네요. 아군의 이즈리얼이 좀 더 좋네요. 자, 이거는 시간 끌겠죠. 시간을 최대한 끌면서 빠져나가는, 아, 못하네요.
파랑팀이 풍차를
아, 시간 최대한 끌었어요. 아, 아군이 타워를 점령했습니다. 아, 제이스를 눌러봅니다. 지금 람머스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지금 람머스. 이 람머스가 쉽게 볼 수는 없는 AP 람머스를 지금 시전하고 있기 때문에 좀 구르는 데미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자, 잠깐 람머스를 보시죠. 대회전의 데미지가 500인데요. 너무 센데요, 이거.
보라팀
이렇게 되면 오히려 람머스를 먼저 때려잡아야 되는 상황이, 이즈리얼이 자, 잡아냈네요. 자, 아칼리가, 자, 람머스를 얼른 때려잡아야 돼요. 람머스가 그냥 그 탱 람머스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이거 람머스 때문에 골치를 많이 썩고 있습니다. 아, 저 아칼리 공략이고요. 아, 아칼리가 전판에는 리븐한테 고통을 많이 받았는데 이번에는 람머스한테 고통을 많이 받고 있어요. 자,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블루팀에 탱커가 없다는 게 이런 식으로 안 좋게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칼리가 전판하고는 많이 다르죠. 아직,
보라팀이 포탑을 점령했습니다.
자, 지금 장면은 좋았죠. 미니언을 통해서 대쉬를 한 다음에 상대방한테 Q를 날리고 Q가 맞는 타이밍에 대쉬를 들어가면서 터트리는, 이게 거의 아칼리의 기본이라고 하더라고요.
보라팀이
많은 아칼리 유저분들께서 기본이라고 하는 Q를 날린 다음에 Q가 맞는 그 타이밍에 R로 들어가면서, 아, 근데 람머스가 너무 세요. 아, 람머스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결국 아칼리가 이렇게 불운의 카드가 되나요? 네, 지금 대회전 데미지가 지금 상당하죠. 30% 가까이 빠져요. 아, 람머스를 못 막아요, 람머스를.
파랑팀의 넥서스 체력이
이번 판도 아칼리가 그렇게 나쁜 모습을 보여준 건 없어요. 사실. 네, 5kill 5death, 정확히 반반씩 했고요. 자, 람머스 잡았습니다. 람머스 잡고, 자, 이 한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타워가 5개 다 뺏겨 있기 때문에, 아, 결국은 힘이 빠집니다. 아군의 탱커가 없다는 게, 아, 정말 큰 문제로 작용을 하고 있네요. 이 도미니언이 협곡처럼 따로 이게 뭐 top, bottom 이런 식의 포지션은 없지만, 팀 조합은 정말 잘 고려를 해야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요. 결국은 310포인트로 경기를 패배를 하고 맙니다. 아, 굉장히 힘들었죠, 아칼리가. 람머스 때문에 그 음전자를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만, 아, 쉽지 않았어요. 아, 이번 판은 아칼리가 상당히 많이 말렸네요. 아, 오히려 상대 아칼리가 좀 센 모습을 보여줬죠. 아칼리의 딜을 흡수해줄 수 있는 탱커가 전혀 없습니다. 아, 결국은.